드디어 드디어 한 주 남았어요. 이제 지금 사 주차 첫날 아침은 김치 하나 먹을게요. 아침 끝.
오십사 점 오! 최저! 최저! 이십이 일차. 요걸로 쉐이크. 와우! 살짝 냉동실에 넣어놨더니 이거 살짝 슬러시처럼 됐어. 대박. 존맛탱이게. 바나나만 한 개 먹으려고요. 어제 저녁에 먹고 싶은데 참았어. 벌써부터 단 냄새가 나. 진짜 어쩔 수 없이 나가야 돼서 저랑 쟤랑 이거 스위치 할 동안에 진짜로 약속 안 잡고 집에만 박혀 있었거든요. 누가 옆에서 뭘 먹어? 그거를 안 먹는다? 그게 불가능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근데 오늘은 진짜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 점심과 저녁을 한 방에 통 먹게요.
뭘 먹으려고 가서
적당히 먹을 거야. 샐러드 같은 거 먹을 거야.
소고기 오트밀 죽 해왔어요. 비주얼이 좀 이상한데 맛있을걸요? 맛, 맛있, 맛있. 다진 소고기. 국간장 한 스푼, 참치액젓 한 스푼, 소금 조금 넣었는데 조금 짠 것 같아요. 싱겁게 해서 김치랑 먹으려고 했는데 음, 맛있다. 좀 배부른 것 같아요. 이 은근 든든한가 봐요. 오트밀죽 한 번쯤 해 먹어보는 거 추천해요. 맛있어요. 밥 끝! 잘 먹었습니다.
방금 집에 왔는데 오늘 할로윈에다가 그 월드시리즈 경기 육 차전? 육 차전 맞나? 육 차전 사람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그 토론토에서 가장 큰 스크린이 있는 스포츠 펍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가지고 오늘 야구 경기 봐야겠다. 그리고 거기에 어, 제로 맥주도 팔고 막 샐러드나 스테이크나 좀, 어, 식단 할 수 있을 만한 것들도 팔다 보니까 거기 가갖고 먹으면 되겠다 해서 와, 일곱 시에 갔는데 끝이 안 보이게 웨이팅이 엄청, 그 주변에 있는 다른 스포츠 펍들이 다 갔어요. 다 사람이 꽉 차 있는 거야. 세 시간 전에 갔었어야 되나 봐요. 그래서 너무 배가 고프고 오늘 아침 먹고 점심 저녁 그거 퉁 한다고 아무것도 안 먹었잖아. 갈 곳은 없고 조금 작은 그냥 그런 데 가갖고 어, 치킨을 먹어. 아무튼 오늘 금지식품을 좀 먹었다. 약속에서 나가야 되는데 너무 피곤하니까 얼른 씻고 잘게요.
오늘은 소고기 대패 샐러드 드레싱 뿌렸고요. 나도 스테비아 토마토 먹고 싶어. 그거 진짜 맛있는데 한국에. 음, 음, 아 맛있다. 제가 좋아하는 샐러드예요. 에, no.
오늘 약속이 있어가지고 지금 나가야 되는데 뭐 시간이 없어서 쉐이크 들고 나가면서 먹을 거예요. 그리고 점심 저녁은 한 번으로 퉁 찔게요. 왜냐면 조금 많이 먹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내일부터는 진짜 열심히 다시 해볼게요. 화이팅!
이십사 시간 단식하고 한 끼 먹을 수 있는데 한 시간 남았는데 너무 배고파서 한 시간만 조금 일찍 먹으려고요. 이거 숙주랑 청경채랑 굴소스랑 참기름에서 볶아왔어요. 그리고 치킨 너겟 금 이십사 시간 단식을 어떻게 세 번 하는 거예요? 진짜 배가 너무너무 고픈데. 음, 맛있다. 치킨 너겟. 와, 먹으면 안 되는 걸 알지만 참을 수 없었어요. 냉털 치킨 너겟. 음. 언니가 오늘 나간다 해서 과자 미리 사다 달라고 부탁했어요. 그걸 이제 그림의 떡 마냥 간직했다가 다이어트가 끝나자마자 바로 먹을 거예요. 오늘의 마지막 식사를 유튜브를 보면서 천천히 먹을게요.
어, 뭐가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이거. 와, 이거 대짜 커. 내 손가락 요만큼, 이거 요만큼. 이거 맛있겠다. 다이어트 끝나고 먹을 초콜릿을 지금 미리 사놓고 싶은단 말이지요. 저걸로 사야겠어. 이거 맛있는데 버터치킨. 닭가슴살이랑 해가지고 난이랑 먹는 인도식 하나? 어, 이거 대박인 것 같은 게 두바이 콘인데 여기 초콜릿 밑에 이런 거 들어있대요. 이거 나중에 다, 다이어트 끝나고 먹으면은 진짜 맛있겠다. 살은 찌겠지만. 이현지가 한국마트 가서 과자 사오라고 시켰거든요. 다 다섯 개의 과자를 보냈는데 그중에 필수라고 한 과자가 안 보이네. 하라는 과자가 없어서 다른 한국마트까지 지금 또 왔고요. 여기도 없으면 나는 모른다. 없나 봐. 내가 먹을 수 있는 거는 사시미 종류. 밥은 안 먹을 거고 최대한 조금 조금 몇 개만 먹을 거고. 고기들 요런 거 비프 테리야끼나 아무튼 먹어볼게요. 갈비. 와. 와.
짐 브라운 아침 끝! 이거 개만 먹을게요. 언니 몰래 먹어야 돼요. 이거 밀크 초콜릿. 저 꿈에서 초콜릿 먹는 꿈 꿨어요.
음, 브로콜리. 대박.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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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요. 미쳤다. 더 먹고 싶어. 음. 두부 콩국수를 해 먹을 거예요. 비율은 제 마음대로 하려고요. 어, 두부를 넣고 스테비아 설탕을 일단 처음에 좀 해보고 먹으면서 간을 해도 되니까 이 정도? 그다음에 소금도 난 땅콩버터 좋아하니까 땅콩버터를 좀 크게 한 스푼 넣을게요. 깨! 깨를 깨를 많이 하면 좀 고소하려나? 물 좀 넣고 갈아주면 돼요. 다 준비하고 먹으려고 했는데 언니랑 한바탕 했어요. 통, 통통 뿐 것 같아요. <laughs> 아주 그냥 전쟁을 치렀고요. 음. 알룰로스도 조금 넣었거든요. 근데 저는 물을 넣고 했는데 두유 넣으면 완전 고소한 콩국수가 될 것 같긴 해요. 음. 생각해보니까 저는 메밀면으로 했는데 소면이나 뭐 그런 일반 면으로 바꾸고 그리고 약간 두유 넣거나 아니 솔직히 지금도 국물이 맛있긴 해요.
그거 완전 콩국수 맞나?
먹어봐.
나 지금 단식 시간.
음, 완전 콩국수는 아닌데 괜찮은 것 같아. 나 근데 <laughs> 눈 뚱뚱 부 엄청 얼었어요, 아, 콩국수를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네 얼굴.
근데 빨리 다이어트가 끝나서 막 맛있는 걸 먹고 싶다가도 좀 두렵기도 해. 째줄 그런 그게 없잖아.
그거 하루 먹으면 이틀 다이어트 하고.
머리로는 알아. 근데 괜히 두부를 갈아서 넣어서 그런가? 아, 뭔가 맛있으면서 살짝 거부감이 들면서 음, 그런 느낌이야. 아무튼 점심 이거 먹을게요.
지금 다섯 시가 조금 넘었는데 단식이 여섯 시쯤 끝나가지고 지금부터 목살 수육을 미리 하려고 해요. 어제 이거 목살 사왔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는 목살인데 대박. 아, 이거 둘이서 먹을 거 이거 이만큼 삶으면 될 것 같은데 팔백칠십삼 그램. 우선 난 이만큼 삶아볼게요 이제.
일 주차 때 먹었던 쫀득쫀득거리는 목살. 근데 이거 쌈장 찍어서 먹자.
진짜 이 여... 아니야, 먹었을걸? 그때 두 번째 먹었을 때?
음!
진짜 맛있지 여기 목살.
<laughs> 와, 진짜 왜 이렇게 부드러워?
고기는 두 개 넣어서.
음. 음. 좀 더 비게. 난 단식 너무 힘들어. 어. 저는 이거 먹고 또 단식해야 돼요.
오늘은 편하게 먹을게요.
<laughs> 이거 이게 뭔가 기대가 되면서 기대가 안 된단 말이에요. 이걸 먹고 오히려 입맛이 떨어질 수 있다고 나는 생각을 해.
맞아. 두바이 초코 이런 맛있는 거는 한 번 먹으면 마, 멈출 수 없.
멈출 수가 없는데 그래서 이거 먹어볼게요.
어, 엄청 코딱지만 해. 이거 하나만 먹는 거는 한번 먹어봐.
어, 에?
나 안 먹어보고. 너 먹는 거 보고.
응? 응?
찹쌀떡이야? 뭐야?
약간 양갱이랑 찰떡이랑 섞인 식감이야.
양갱?
뭔가 아 맛있다! 이거 절대 아닌데 아 맛없다! 이것도 아닌 어, 진짜
또 아니. 너 마이크 막, 너는 막 설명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내가 먹어. 크림은 티라미수 크림이야. 맛있는 티라미수 크림. 근데 그 겉에 있는 떡이 맛있는 찹쌀떡은 아니고 조금 끊기는? 그 쫄깃하긴 하면서도 좀 끊겨.
어 맞아. 하나만 더 먹을까?
안 돼. 참을래 나.
나 하나만 더 먹을게.
음. 사실 초콜릿 먹고 싶어서 조금 갖고 왔는데 이거 하나만.
아, 어쨌든 상황 다시 카메라.
커피 맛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닭 허벅지살 대략 칠백 그램 정도. 조금 닭가슴, 닭 허벅지살에다가 이 소스를 부어줘요. 하나. 짜잔. 요거 난 구워갖고.
단식 끝나고 왔고요. 박용우 박사님이 공복 때 운동을 하면 효과가 두 배래. 그 내가 오늘 운동을 시간 날 때 가려고 노력은 했는데 기운이 없어서 절대 못했어요. 카레 냄새가 엄청나고.
너 이거 먹어봤잖아, 버, 버터치킨. 우선 한번 먹어보도록.
음, 음, 밥 먹고 싶은데? 땡기는 맛이야. 이거 난.
음, 음, 맛있어.
우리 저장 용, 용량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이거 난에다가
다이어트 음식 같진 않지만.
왜 닭가슴살 단백질? 요것도 단백질 구나들에서 난에도.
음, 얼마나 빵이야, 그게?
음,
너무 맛있어. 어, 빵!
음, 난 보이나? 없네.
밥만 먹는 맛 취소하고 소스 한번 찍어.
음, 맛있어.
그리고 이거 올려.
너무 맛있다. 음, 레스토랑 음, 음, 너무 행복한 맛이야.
오늘 안 먹어본 커피만 먹어보려고요. 음, 좀 느끼하다. 살짝 커피 맛이 나면서 곡물 같은 맛이 나고. 아, 지금
이번에는 반대쪽 다리 뜨지 않을 만큼 다리 눌러주면서 좀 더 엉덩이 쪽으로 먼저 스트레칭 해줍니다. 허리는 팔꿈치를 바닥에 코 마시
상태에서 그대로 올릴 수 있는 만큼 주세요. 날개뼈까지 쭉.
운동 끝.
안경 안 소스 안 보여. 오늘 단식 날인데 원래 단식 날은 집에만 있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사 주차는 단식이 세 번이나 있다 보니까 단식인데 밖에 나가야 하고 이게 잘 참아볼게요.
비주얼은 좀 이상하긴 한데 다진 소고기 넣고 미역 오트밀죽 끓여왔어요. 맛있어요. 용암. 어, 진짜 맛있어요. 근데 오늘은 별로 배가 안 고프네요. 원래 이런 날 단식을 했었어야 됐는데. 내일 단식 날이어서 오늘 저녁을 조금 일찍 먹으려고 하거든요. 내일 단식이 너무 힘드니까. 지금 너무 배가 불러서 저녁을 일찍 먹을 수 있을지 어쩔지 모르겠어요. 잘 먹었습니다.
비가 많이 와요. 비가 많이 와요. 뭐 어쩌라고. 날 타고 차를 돌리지. 나, 나 비 맞아요. 나 오늘 단식이었어. 나 그래서 진짜 아무것도 못 먹고 오늘 발표 있었잖아. 에너지바 하나 먹었다?
그럼 단식이 아닌 거 아니야?
어쨌든 그거 말고는 아무것도 안 먹기 때문에 너무 배고프고 지금 저녁인데, 근데 심지어 내가 이게 단식 이십사 시간이란 말이다? 그럼 어제 마지막 식사한 날에 저녁을 먹을 수가 있어. 근데 밤에 열 시에 그 프로틴바 하나 먹었어. 밤 열 시쯤에. 그럼 나는 오늘 밤 열 시에 밥을 먹을 수 있는 거야? 그럼 말이 안 되잖아. 그치? 배고픈데?
아니.
어, 갈비. 이거 맛있는 요 갈비 이거 지금 안 된대요. 짜잔. 와, 어, 맛있어. 얘를 이렇게 이렇게 찍은 다음에
국물 한번 먹어봐. 진짜로.
음! 찍어서 방금 같지? 음! 다 안 먹어버렸어. 아, 국물은 그만 참아 이제.
저녁을 오늘 해 먹으려 했는데 근데 오늘 이상하게 입맛이 하나도 없고 배도 안 고프고 해서 그냥 쉐이크 먹으려고요. 쉐이크가 은근 질리지도 않고 간편해서 자꾸 쉐이크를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이 이제 다섯 시 정도인데 오늘부터 또 다섯 시까지 단식하면 될 것 같아요. 저녁 끝! 오늘 단식 날인데 배가 너무 고파서 못 참겠어요. 진짜 집에 월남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야채가 많고 찍어서 음, 양념 맛이 약간 초장 맛이 나는데요? 너무 건강한 맛인데? 맛은 없고 배는 고프고. 한 개 남았는데 이건 그냥 안 먹을래요. 저녁 순두부 그라탕 만들어 먹으려고요. 우선 순두부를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물기를 빼줄게요. 물기를 많이 빼고 싶어서 두 번 돌렸거든요. 순두부가 퍼졌어요. 이렇게 조사진 순두부에 다진 고기 양파 볶아놓은 거를 넣어요. 토마토 소스를 부어줘요. 계란, 계란 깜빡했어요. 그냥 계란 안 넣을게요, 저는. 그다음에 이제 저는 치즈를 엄청나게 좋아해서 잔뜩 넣어줄 거예요. 잔뜩 넣어주고 전자레인지 돌리면 끝! 만들어왔어요. 냄새가 완전 피자 냄새 나고 옥수수콘 넣어 먹고 싶은 그런 냄새가 나요. 치즈도 엄청 많이 넣었는데 더 넣고 싶다. 음, 맛있네? 근데 순두부의 물기를 최대한 빼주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음! 소스도 약간 다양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어떤 사람은 스리라차 소스 뿌린데 맛있겠지? 치즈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음. 근데 물이 생기니까 살짝 마녀스프 느낌도 나는 것 같아. 먹다가 이게 적은 양은 아니었는데 배가 안 찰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까 못 넣은 계란 추가하고 치즈 좀 또 돌려왔어요. 먹다가 한 거라 조금 <laughs> 계란이 음! 계란 넣어야 된다. 계란 진짜 맛있어요.
오늘 저녁으로는 다이어트 떡볶이 먹을 거예요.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다진 마늘 반 스푼에다가 고춧가루 하나, 둘, 저장 고추장 반 스푼, 굴소스 반 스푼, 이거 하나, 간장 한 스푼, 반 스푼, 알룰로스도 반 스푼. 까먹었는데 후추도 넣어줘야 되고요. 이제 여기다가 물을 두 컵, 달걀, 양배추. 짜잔. 근데 물을 조금 많이 넣어가지고 살짝 물이 많은데 와우, 치즈 잔뜩 넣었다. 새우도 넣고 팽이버섯도 넣었어요. 한번 이 소스 맛을 봐볼까? 음! 너무 맛있어. 막 맵고 팽이버섯. 음! 아, 팽이버섯 존맛탱. 티비 보면서 먹을게요. 콜라도 먹을 거예요. 음! 토끼 다 먹었고요. 너무 맛있었고 어, 바나나 먹으면 안 되는데 너무 맛있게 잘 익은 달콤한 냄새가 나갖고 이거 조금만 먹을게요. 음, 오.
드디어 사 주차 마지막 날. 원래 마지막 날에는 어, 자유로운 식사예요. 근데 제가 어제 단식을 실패했잖아요. 어, 사 주차는 삼 일 단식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오늘 단식을 하고 있고요. 이제 저녁 준비하고 드디어 저녁을 먹으면 사 주차 끝! 저녁 먹을 때 다시 켤게요. 아이 참! 샤브찜?
응.
이거랑 밥이랑 김치랑 먹으려고요. 맛있겠다. 너무 배고팠어 진짜로.
이거는 내 거.
언니 거. 언니 그 체리 소스 레시피, 간장 소스.
근데 나 이번 주에 단식이 못해갖고 오늘이 마지막인 거잖아. 난 애초에 운동도 한 번도 못했다.
음!
진짜 맛있지? 그럼 소스 넣은 거야?
응. 야채만 먹었는데도 맛있다.
모르겠어. 그냥 일본
음!
맛있지? 너 이거 샤브찜 안 먹어봤었나? 이거 다이어트 스위치온 하면서 한 번도?
음.
한번 먹어봤거든? 너무 맛있잖아. 난 내가 스위치온 자주를 다 할 줄 몰랐어.
진짜 지럽다, 그치?
그러니까 정말 생각 되는 거 아니야? 짜잔! 내가 아까 뭘 사왔는지 알아? 아니, 그거 알지? 원래 오늘은 일반식이잖아. 근데 내가 단식을 못해서 오늘 단식을 한 거지. 단식을 이제 채웠어. 저녁을 먹었어. 그러면 내 자유잖아. 아니, 근데 건강한 걸 사왔다.
왜 뭐 사왔는데?
이게 뭔지 알아? Veggie crispy. 인공 그런 거 안 들어가고 거기다가 다 진짜 백 퍼센트 야채로 만든 칩이야. 거기다 심지어 설탕이 영이고 얘 설탕 영, 이 시트러스 맛은 설탕 영, 얘는 일 그램 들어있거든?
그래?
건강해. 칼로리도 낮아. 이 과자. 그리고 이제 이건 건강한 건 아닌데, 아, 젤리 하리보가 너무 먹고 싶어.
에?
너무너무 나 이따가
얘 설탕이 너무 많잖아.
찔끔만. 이거 안 먹어봤던 하리보야.
우와, 신기해. 처음 봐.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 라스트 토피피 독일 초콜릿.
뭐야 이거?
이거 우리가 좋아하는 헤이즐넛 초콜릿이야.
나 이거는 진짜 먹어야겠다, 이 초콜릿.
카카카카카카카카카. 그치? 한번 먹어볼까? 와우.
난 이 사실 이 초콜릿 만져. 이?
음! 음!
왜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그치? 이게 어떻게, 이게 어떻게 밀가루가 아니고 야채야? 잠깐만, 밀가루 안 들어간 거 맞아?
잠깐만 줘봐.
포테이토, 토마토.
약간 처음에는 살짝 무슨 가루 같은 게 느껴져서 이게 약간 단가루인가 싶은데 그렇게 달지 않아요. 그리고 식감이 되게 가볍고
바삭바삭.
감자 맛이 나는데 나는?
응. 포테이토 들어갔어.
뭔가 먹어본 맛인데 안 심심한데 막 자극적이지도 않고.
포테이토 칩. 응. 콜라가 딱이지?
음. 색단 맛 베이스가 나요. 그치?
응?
색단 맛 베이스.
응.
맛있잖아.
와, 진짜 맛있다. 요런 젤리랑 요런 신기한 나비, 요런 나비 색깔 다른 거, 요런 것도 있고, 어, 거북이 등딱지. 여기 뒤에 마시멜로 같은 모롱모롱이랑 거북이 등딱지 같은 거. 음!
난 이거 먹어볼래.
아, 행복해요.
하리보 곰돌이 맛 젤리 같은데?
레인보우. 이거 먹어?
음, 더 맛있을 것 같아.
음!
어때?
맛있어.
이거 먹어볼까요? 둥냥! 나 오렌지 맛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응? 파인애플? 아, 하리보 그 하얀색 맛이다.
나 밥 줘봐. 이거, 이거 먹어봐.
에? 공룡이에요? 그냥 저는 맛은 곰돌이 젤리 같아요.
너 진짜 맛 표현 못해. 잘 뭐 이런 거 같지?
언니 뭐 같아요? 아, 편해봐. 지금까지 뭐 했는데.
지금까지 굉장히 퐁신퐁신 쫄깃쫄깃하고.
<laughs> 두둥. 아, 이게 겉이 카라멜인가 봐.
아니, 과자 맛있어.
응? 응, 겉이 카라멜이라서 그 쫀득쫀득해지면서 초콜릿이 나고 안에 헤이즐넛 있네.
맞아.
식감이 신기해.
식감이 신기해?
겉에 카, 얇은 카라멜.
와, 초콜릿 냄새, 이거 살짝 커피 냄새 막 나.
안에는 페르레로 같은 그 크림. 음, 맛있다.
음, 음, 음.
카라멜스럽지?
아, 커피 맛도 나면서.
커피 맛은 안 나.
살짝 나, 살짝.
<laughs> 계속 씹어 먹을. 음. 우리는 이제 초콜릿이랑 과자랑 젤리.
젤리 먹으면서 넷플릭스 먹으면서 쉴게요. 마지막 날.
마지막 날 여기서 더 먹지는 마.
어, 당연하게.
음.
오십삼? 오! 오십삼? 몇이야? 스위치온 결과. 결과. 사 주차 결과. 주먹을 한 개 넣겠다는 말도 안 되는 바람은 포기했고, 그래도 잠겨요. 이거 입고 이제 나갈 수 있는 정도? 못 입었던 바지를 입었다. 허리. 허리가 좀 들어간 거 아닌가? 허리가 좀 잘록해진 거 아닌가? 아니에요? 허리 잘록해진 거?